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군과 결혼한 남자 앗싸참수리입니다. 지금 현재 충남 당용시에서 민간 매입관사에서 거주하고 있고요. 이게 운전면허 시험 장비를 매일매일 볼 수 있는 아주 특이한 아파트에서 지금 거주 중입니다. 여긴 바로 또 이렇게 도로변이 있어가지고 밤만 되면은 졸라 시끄럽습니다. 다시 또 여름이 오기 시작했잖아요. 그래가지고 이 오토바이를 타는 행님들께서 또 마후라에 빵꾸 하나씩 짝짝 뚫어가지고 부다다다다다다 하면서 이제 새벽에 밤잠을 설치게 만드는 뭐랄까 이 육군으로 말하면 오대기, 해군에서로 말하면은 긴급출항, 알라트를 대비시켜주는 그런 관사입니다. 저기 또 이렇게 한 명의 또 그 알라트 대기 그 역할을 해줄 오토바이 행님께서 또 면허를 또 따고 계시네요. 예, 제발 면허 딴 다음에 마후라 튜닝을 멈춰주세요. 살려주세요. 문 좀 닫아야겠다. 시끄러워. 오늘 또 제가 이렇게 카메라를 왜 켰냐면은 썸네일 봐서 또 여러분들 이제 후다닥 하고 무슨 일 생겼나 이 새끼, 앗싸참수리 이 새끼 또 이거 뭐 어디 함포에 맞았나 뭐 이런 또 걱정을 하실 분들이 계신데, 그건 아니고 최근에 굉장히 좋은 소식이 생겨가지고 썸네일 싹그로를 좀 끌어봤습니다. 바로 저희 내무부 장관님께서 둘째를 임신하셨기 때문인데요. 와우.
섹스를 해본 적이 있어요?
정말 어렵게 얻은 둘째입니다. 둘째. 근데 또 내일은 저희 부부의 깜짝이야, 씨. 야, 새끼야. 아우, 일로 점프를 하고 난리여. 여기서. 어? 아유, 참. 여기서 이렇게 다이빙을 해, 일로 갑자기, 지 혼자. 고양이들은 좀 능지가 딸리는 것 같아요. 어쨌든, 저희 결혼한 지 9주년, 지금 이제 9주년 됐나? 기념일이거든요. 오늘 또 평일 아침인데 저희 내무부 장관님께서 휴가를 쓰셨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산부인과도 같이 가고 간만에 또 데이트를 좀 해볼까 그래가지고 카메라를 켰어요. 네, 같이 가보시죠. 또 제가 요즘에 기력이 솔직히 많이 없었거든요. 굉장히 피곤하고 평소에 또 나이고 나이인지라 35살, 뭐 만으로 33세지만 어쨌든 좀 나이가 좀 먹다 보니까 몸이 허할 때 이제 챙겨 먹는 게 있거든요. 네. 바로 토종 흑염소 진액입니다. 6개월치를 받아가지고 먹고 있는데 지금 벌써 먹은 지 한 3개월 됐어요. 네. 오늘도 좀 하나 먹어봐야죠.
이 아이가 배가 부르다는 느낌을 알까요?
아, 이게 전혀 비리지도 않고 굉장히 달큰하고 좋습니다. 직접 지금 먹어보고 후기를 말씀드리는 겁니다. 예. 또 대표님께서 굉장히 감사하게 저희가 임신 준비하고 있다 그러니까는 원래 보통 유튜버들 광고하면은 한 달짜리만 이제 샘플로 주는데 6개월이나 샘플을 주셔가지고 저랑 와이프랑 둘이 아주 그냥 잘 나눠 먹었다. 그랬더니 진짜로 효과가 있었다. 이게 한의사분께서 직접 전문적으로 배합해가지고 만든 특허받은 이 발효 녹용하고 6년근 홍삼 그리고 오가피, 우슬 등등 해가지고 총 15가지 국내산 한약재 등을 이렇게 배합해가지고 만든 거거든요. 그리고 또 흑염소를 육골까지 통째로 넣어가지고 고아가지고 직접 내린 이 즙이다 그 말이에요. 그 중에서 특히 좋은 게 남성분들한테는 정력, 스태미나, 활력에도 좋고 여성분들한테는 또 갱년기에 좋은, 이게 혈액순환을 굉장히 원활하게 해줘가지고 실제로 뭐 이렇게 저희처럼 임신 준비하고 막 이런 분들한테도 굉장히 좋다. 그다음 피부 미용에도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회사에서 자체 개발한 필터 시스템이 있어가지고 이 비린맛을 제거하고 당분도 아예 없이 만들어서 당뇨가 있으신 분도 드셔도 상관없다고 합니다. 조금 더 달큰하고 깔끔하고 좀 진하고 또 그런 느낌이 나서 굉장히 좋았어요. 저희가 지금 이제 30대 중반이 다 돼서 저랑 제 아내가 동갑이거든요. 둘째 계획이 계속 쭉 없다가 제 아들이 동생을 어느 날 가지고 싶다 이런 말을 좀 했어가지고 작년 말부터 시도는 했는데 생각보다 잘 안 생기더라고요. 이제는 나이가 좀 먹어가지고 2, 3개월 정도 안 생기다가 그러다가 이제 제가 이 토종 흑염소 저도 먹고 아내도 먹고 해서 아내가 먹자마자 한 달 만에 바로 진짜로 임신이 된 거예요. 지금 9주차가 됐습니다. <laughs> 아, 이거를 진짜 구라가 아니라는 거, 이거 진짜 찐뺑이라는 거를 제가 어떻게 인증을 해드려야 되지?
섹스를 해본 적이 있어요?
뭐 이걸 할 수도 없고 말이야. <laughs> 하여튼 진짜입니다. 그럼 왜 그동안에 뭐 밝히지 않았냐? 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있을 거예요. 사실 저희가 사정이 있습니다. 그 예전에 쌍둥이 딸을 한번 출산을 했었다가 태어난 다음에 한 달, 두 달 만에 하늘나라로 간 적이 있어요. 굉장히 힘든 시기가 있었습니다. 제가 포항에 있을 때 유산도 했었고, 그래서 사실 저랑 제 아내도 어떤 임신을 딱 했을 때 바로 주변에 알리고 싶은 그런 생각은 조금 조심스럽더라고요. 아내도 근데 이제는 좀 주변에 공개해도 되겠다라고 또 말을 해줘가지고, 그래서 흑염소 정말 효과가 좋았다고 제가 이제 광고를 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앗싸참수리 구독자 전용 이벤트를 그래서 하게 됐는데, 특별 이벤트로 토종 흑염소 진액 2박스를 구매하시면은 한 박스 추가 증정은 물론이고 배송 메시지란에다가 앗싸참수리라고 쓰시면 추가로 7포를 더 드린다고 합니다. 이거는 진짜 엄청난 이벤트거든요. 예, 저도 이거를 먹으면서 효과를 보고 있지만 지금도 먹고 있어요. 좋아가지고 관심 있으신 분들은 꼭 한번 드셔보세요. 일단 광고는 여기까지 하고 저는 준비를 다 끝내고 지금 방에서 기다리고 있는데 내무부 장관님 지금 쉬고 계시니까 나갈 준비 되면은 데이트하러 가봐야죠. 밖에서 마시는 것도 좀 사주고 그러고 올까 합니다. 아, 또 밖에 나가기 전에 이제 선크림도 좀 발라줘야 됩니다. 야, 간다. 응. 엄마 아빠 데이트하고 올 거야.
와, 이제 진짜 완전 봄 다 왔네. 봄이 아니고 여름이 다 오는 것 같은데? 풀이 파릇파릇해가지고. 혹시 당신 우리가 내일 결혼기념일인 거 알고 있었나?
알고 있었지.
아까는 몰랐다며. <laughs>
이제 알게 됐지.
어디서 거짓말을 치고 있어. 구라를 치고 있어요. 에?
이제 알게 됐지.
한포로 집안을 다 부숴버릴까. <laughs> 이 충남 당룡시에는 병원이 없어요. 네, 그 시골 동네고 이제 노인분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산부인과 자체가 없습니다. 그래서 대전광역시까지 나가야 되는데, 그래도 다행인 거는 대전광역시 병원도 여기서 차 타고 한 20분 내로는 갈 수 있어요. 네. 참 이게 웃긴 게 애기는 계획을 안 하면 잘 생기고 계획을 하면 잘 안 생깁니다. 바로바로 머전광역시 도착했습니다. 여기? 여기?
여기 왼쪽.
대전에는 이렇게 멋진 상가들이 많은 것 같아. 시간의 방. 야, 요즘에는 뭐 잘 돼 있네. 육아 도서 사업도 있고 책을 그냥 주네. 육아 태교 도서를 공짜로.
검사가 비급여라서 비용 있으시고요. 바우처로 계산은 다 같이 하세요. 근데 비급여일 때 좀 더 나오는 부분 설명드린 거고요. 그 조리원 저희 병원 이용할 계획 있으시면 16주까지 할인이 돼서 네, 진료실 앞쪽에 계실게요.
사실은 산부인과 오면은 아빠들은 뭘 아무도 모르기 때문에 그냥 쌉치고 있어야 됩니다. 네, 그냥 내무부 장관님들이 알아서 하십니다. 네, 그거 괜히 참견하고 뭐하고 하지 마세요. 산부인과 오면은 같이 와준 것만으로 그냥 가만히 있기만 해도 점수가 땁니다. 괜히 막 이게 뭐고 저게 뭐고 막 물어보고 막 할 필요 없습니다. 그냥 아가리 싹 쥐고 있는 게 최고입니다.
뭐 큰 이상은 없는데요. 그 다음에 A형 접종을 하시면 더 좋으실 것 같고, 나머지는 뭐 특별한 건 없습니다. 두 분 같이 들어가셔서 얘기 한번 보시죠.
네.
크기도 그렇고 심장이 뛰는 게 보이고 여기가 머리가 되겠죠. 아직 아기의 형체는 아직은 아닙니다.
팔다리가 막 보이려면 한 몇 주 정도 돼야 돼요?
조금 더 며칠 더 있어야 돼요. 2.4cm 정도 되는 크기를 가지고 있고 주수에 딱 맞아요. 8주 5일 크기. 심장도 전체적인 아기의 크기도 괜찮고, 그러니까 이런 부분이 이제 다리가 나오는 부분이에요. 조금 쌍나듯이 여기가 팔이 나오는 부분. 다음에 오시는 날짜가 그때 1차 기형아 검사와 간 수치 재검을 할 거고요.
궁금하신 거 있으실까요, 두 분? 네.
뭐 잘 돼야지 뭐. 아휴. 둘째, 예, 초음파 사진인데 보면은 딱 강낭콩 사이즈라고 하네요. 이제 임신 9주차, 심장박동도 문제없고 강낭콩처럼 지금 2.5cm 정도인데 크기도 문제없고 뭐 요래 생겼다고 하는데 사실 봐도 잘 몰라요. 이제 머리랑 몸만 보이고 이제 다리가 이제 살짝 다리랑 팔다리랑 이제 다 다음 주쯤 되면 나온다고 하는데, 감회가 어떠십니까? 새로우십니까? <laughs> 저희가 뱃속에 있는 아이의 태명은 제 첫째 아들 하겸이 태명이 눈눈이었거든요. 눈눈이. 왜 눈눈이었냐? 그때 저도 현역이었는데 임신 사실을 알게 된 날이 눈발이 오지게 나던 날이었습니다. 그것도 바로 제가 부산에서 작전사령부 근무할 때인데, 부산은 눈이 안 오기로 유명한 동네예요. 10년에 한 번 올까 말까요. 근데 그날 부산에 폭설이 내렸었나. 아무튼 그랬던 날이어가지고 태명을 눈눈이로 하자. Snow snow snowman 눈눈이로 했는데 잘 태어나서 지금 잘 크지 않습니까? 근데 이제 둘째 태명은 그래서 계룡 충남 당룡시에서 이제 사실 10년 전에 결혼도 했고 아이도 여기서 둘째가 또 생기는 굉장히 또 이렇게 기운이 좋은 동네지 않습니까? 그래가지고 계룡 닭 개자에 용용자잖아요. 그렇다 해서 닭닭이로 할 수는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용용이로 하기로 했습니다. Dragon dragon, 치킨 치킨 하면 이상하잖아. 개개 이상하죠? 용용이가 낫죠. 용용이 앞으로 잘 클 수 있게 여러분도 많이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렇죠? 우리 dragon dragon 용용 점심밥이나 먹으러 가시죠. 제가 사겠습니다. 네. 이 병원은 다 좋은데 이렇게 나가는 길이 워낙에 좁아가지고 3주 뒤에 오라는데 3주 뒤에 안 올 겁니다. 더 좋은 병원 갈 거예요. 병원 여기도 물론 나쁘진 않은데 저희는 또 아픔의 기억이 있기 때문에 충남권에서 갈 수 있는 병원 중에 가장 좋은 병원으로 갈 겁니다. 아, 좋아요. 나 거의 뭐 몇 년 만에 둘이 데이트인지 모르겠네. 그지? 아, 그런가? <laughs> 아, 맞네. 저번에 병원 왔을 때도 네. 지금과 최근에 저희 내무부 장관님이 임신한 이후로 단둘이 데이트를 생각보다 자주 하고 있습니다. 저희 아들 해군 호소인은 또 이제 학교를 혼자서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그런 나이가 됐기 때문에 이게 부부가 가장 큰 고비를 맞게 되는 해가 결혼한 다음에 한 7년 차쯤? 아이 한 5살쯤 됐을 때, 막 대여섯 살쯤에 그때 가장 많이 싸운다고 그래요. 통계적으로도. 그때 가장 많이 그 divorce도 하고 말이야. 제일 그때 이제 현타를 많이 느끼고 매너리즘에 빠지고 케어하기 가장 힘든 구간이 딱 그 구간인데, 그 구간만 견뎌내면은 초등학교 가면은 그때부터 사실 조금 더 확실히 더 편해지는 것 같아요. 저희도 이제 결혼을 굉장히 일찍 한 편이어가지고 20대 때 이제 첫째 아이를 낳고, 지금 둘째는 또 그냥 35대에서 이제 낳게 생겼는데, 병원에 갔는데 남편들하고 사실 지금 이 시간에 같이 오는 임산부들은 많이 없고 이제 한두 분 계셨던 것 같은데, 저희가 둘째를 저희는 늦게 낳는다고 생각했는데 저희보다 더 나이 많으신 분들이 첫째 막 낳으러 오시는 분들이 솔직히 더 많이 보이기는 해요. 요즘에 워낙 또 결혼을 다 늦게 하시니까 그래서 이게 뭐 다행인지 뭐 아닌지는 모르겠으나, 그리고 저희는 원래 그래서 첫째 아들만 낳고 둘째는 생기면 낳고 아니면 말고 이런 생각이었는데, 사실 원래 계획대로라면 그러면 이제 저희는 40대만 돼도 바로 이제 아들이 성인이 되기 때문에 40대 때부터 저희 잃어버린 그 젊을 때 즐기지 못했던 <laughs> 그런 것들 다 즐겨보자 이런 생각이었는데, 또 공교롭게 둘째가 생겼으니까 그게 한 20년 또 느려졌어요. 50대 중반쯤 되어야 둘째까지 성인이 될 것 같다. 그건 좀 아쉽지만은 그래도 안 낳는 것보다는 낳는 게 훨씬 더 행복하고 좋을 거라는 생각에 가지게 됐습니다. 하나를 얻으면 하나를 잃는 게 있는 것이죠. 오늘은 또 내무부 장관님께서 이탈리아 요리를 먹고 싶다 하셔가지고 저 위에 있는 바질리코 가볼 겁니다. 아내랑 같이 근무하는 주무관님께서 소개시켜준 맛집이라고 하는데 한번 가보겠습니다. 맛있어 보이긴 하네. 뭐 이런 거 판대요? 오, 나이 많은 분들이 많이 오시네. 뭐 드시고 싶은가요? 샐러드도 있고 스테이크, 파스타도 있고 밥 메뉴도 있고. 여기도 태국 쏨싹 형님들이 먹고 싶은 게 있네. 태국 스타일 몽골리안 바베큐 덮밥도 있고. 그래, 이제 또 쏨싹 요리를 먹어줘야죠. 몽골리안 바베큐랑 루꼴라 프로슈토 피자 하나랑요. 오, 커피도 마실 수 있어. 커피도 공짜야. 이러니까 어르신들이 많이 오지.
이 아이가 배가 부르다는 느낌을 알까요?
근데 이거보다 흑염소가 더 맛있다. <laughs> 자본주의의 노예니까요. 돈맛이 들어간 게 더 맛있죠. 그래도 여기 풍경 좋네. 뒤에는 저기 신도시 view랑 자연이 섞여가지고 아파트 저거 얼마일까 view. 예. <laughs> 아, 감사합니다. 양이 너무 많은데? 오, 다 먹을 수 있나 이거?
이 아이가 배가 부르다는 느낌을 알까요?
맛있는데? 태국 요리라기보다는 이거 약간 퓨전이다, 퓨전. 아, 루꼴라 피자 22,000원짜리. 겉엔 페스츄리네. 바삭바삭하게.
맛있다. 바삭바삭해. 아, 이게 손님들이 60대 이상 약간 노년층 분들이 많이 오는데 그 이유를 알겠습니다. 가성비도 정말 좋은데 맛도 굉장히 담백하고 느끼하지 않아서 좋다. 그러니까 항상 이 586 형님들이 자기들이 좋은 거 다 이게 꽁꽁 숨겨놓고 자기들만 먹는다니까. 어? 당신은 딸이었으면 좋겠어, 아들이었으면 좋겠어? 딸이 더 나아? 아들이 더 낫다. 이유는? 보통 다른 엄마들은 아들이 더 키우기 어렵다 하잖아. 우리 아들은 워낙 얌전하고 말 잘 들으니까. 그 이유가 뭔지 알아? 내 생각에 유년기를 아예 애초에 아빠가 더 자주 보내줬기 때문이라고 생각해. 엄마한테 어리광 부리는 것보다 아빠한테 어리광 부리는 게 어렵기 때문에 애초에 그게 습관이 안 된 거지. 괜히 잘못 깝치다가 아빠한테 매우 혼날 수도 있기 때문에. 근데 저는 실제로 아이를 뭐 혼내거나 뭐 이런 체벌을 한 적이 단 한 번도 없는데, 하지마 이렇게 하면은 말을 바로 듣더라고요. 근데 다음 아이도 딸이 나오든 아들이 나오든 또 제가 같이 또 내무부 장관님이 힘들지 않게 또 키워주면은 아마 말 잘 듣지 않을까? 저도 개인적으로 아들이 더 좋은 것 같아요. 대를 이을 수 있잖아요. 딸은 대를 이을 수가 없어요. 김해김 씨 이 74대 손의 대를 이어야 될 것 같아요. 네. 이번에 복숭아가 많이 땡겨서 그런가? 당신은 당신만의 팁이 있나? 아이를 잘 잉태할 수 있는 방법. 있지. 흑염소를 말해야지. 흑염소를 먹으면 되지. 아, 진짜? 진짜 효과를 많이 봤다. 왜 여자들이 막 30 넘어가면은 임신이 힘들다는지 왜 그런지 알 것 같기는 해. 그냥 겉모습은 다 똑같은데 내부 기관들의 어떤 그 파워가 달라지는 것 같아. 기력이 떨어지고 남자도 마찬가지야, 내가 볼 때. 남자는 물론 뭐 7, 80대까지 뭐 가능하다고는 하는데 그 말만 가능하다 이거지 확률이 확실히 떨어져. 내가 봤을 때 20대 때 그냥 스치기만 해도 되는 거랑 20대 때 우리가 애 낳을 때는 막 어떤 주기를 맞추거나 그딴 거 없잖아. 그냥 오늘 기분이다 하면은 바로 그냥 있구요 하면서 그냥 끝나는 건데 30대 넘어와서는 그때부터는 이제 막 주기도 다 맞추고 뭐 해고 해도 이제 이게 쉽지가 않다. 와, 어쩐지 메뉴가 2만 원이 넘어가는 이유가 있었다. 아, 생각보다 양이 너무 많아가지고 맛도 있는데, 아, 포장도 바로 그냥 1분 만에 완벽하게. 또 맛있게 먹었으니까 카페 한번 가줘야죠. 카페. 저는 커피를 먹을 수 있지만 또 내무부 장관님께서 임신하셨으니까 이제 카페인은 섭취를 못 하시네요. 알코올도 마찬가지고. 약으로죠? 야, 씨. 2층은 이렇게 돼 있고 3층. 3층도 똑같이 이렇게 돼 있고. 루프탑처럼 돼 있네. 내무부 장관님은 딸기 시키시네. 딸기. 딸을 낳겠다는 뭐 그런 의지인가요?
섭섭이 no no.
<laughs>
이제 딸기 콩물이라 가지고 딸기 엄청 많이 사긴.
더 당도가 올라와 있나?
여기 거 모르겠고.
그러니까 이 흑염소 맛처럼 나야지. 이게 흑염소처럼 몸에 좋은 것도 아니고 말이야. 평범하니까 만족을 못하는 거 아닙니까? 여기 흑염소를 타서 먹어야지. <laughs> 내무부 장관님께서 한두 모금 먹다가 피곤하다고 빨리 집에 들어가잡니다. 나는 지금 얼마 먹지도 않았는데. 역시 군인들은 뭘 먹어도 다 빨리 먹는단 말이야. 민간인, 군인. 바로 신속하게 먹어야 이 다음 전투를 나갈 수 있기 때문에. 하여튼 아파트 얼마일까 view를 지나서 이제 저희 집으로 다시 복귀하는 걸로. 예. 제 아들 해군 호소인이 또 퇴근할 시간이 다 되고 있기 때문에 집 가면 대충 딱 맞을 것 같아요. 빠이빠이. 머전 광역시. 내일 또 결혼기념일인데 미리 놀았잖아. 당신은 나랑 결혼한 다음에 제일 후회되는 <laughs> 점이 있어? <laughs> 후회되는 점 없어요? 아, 그럼 제일 좋은 점이 뭔가요? 저랑 결혼해서. 좋은 점도 없습니까? 아무것도 없군요. 네. 닥치겠습니다. 네, 죄송합니다. 그냥 그런가 보다 하고 사는 거죠, 이제는. 네, 서로 인간 대 인간으로. 네. <laughs> 시간의 방. 아이고, 잘 있었어, 커피. 또 이렇게 오늘 하루 저희 내무부 장관님과 오랜만에 오부시 둘이 데이트도 하고 또 좋은 소식 알려드려서 너무 기쁜데, 저희 둘째는 일단 아직 성별은 나오지 않은 상태고요. 올해 연말 11월 말쯤에 출산 예정입니다. 그래서 이게 다행인지 불행인지는 모르겠으나 여기 충남 당룡시에서 저희가 원래는 올해 중순이 넘어가서 후반기가 되면 이사를 가야 되거든요. 제 내무부 장관님도 이제 전출을 갈 시기가 오고 있는데 전출은 따로 안 갈 것 같고 이제 정상적으로 이제 출산하게 된다면은 그거에 맞게 육아휴직도 나가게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충남 당룡시에서 본의 아니게 한 3년 정도 살게 될 수도 있겠다. 그쵸? 여기가 원래 1년 반짜리 근무지거든요. 정책부서라서. 출산하게 되면 요즘에는 이제 육아휴직 1년, 그 출산휴가 3개월 합쳐서 15개월을 쉴 수 있거든요. 자연스럽게 또 내년 말까지 충남 당룡시에 머무르게 되기 때문에 거의 뭐 만 3년 정도 있게 되는 것이죠. 참 이게 사람의 어떤 인생 그래프가 진짜 어떻게 될지 모르는 것 같아요. 왜냐면은 제가 현역 때 10여 년 전쯤에 여기 충남 당룡시에서 제 아내랑 만나서 연애도 하고 그때 결혼을 했는데 10년 지나서 다시 일로 돌아와서 또 이번에는 둘째를 여기서 이제 갖게 됐고, 당룡산이 이게 굉장히 좋은 기운이 있는 것 같아. 아무래도 다른 건 다 필요 없고 건강하게만 태어났으면 좋겠다. 근데 또 이제 아내 또 휴직하면 또 제가 두 배로 더 벌어야겠네요. <laughs> 아, 그리고 그 흑염소 진액, 저거는 제가 효과를 많이 봤으니까 여러분들도 관심 있으신 분은 꼭 한번 드셔보시길 바라면서, 결론은 애기는 빨리 낳는 게 좋다. 낳을 수 있을 때. 능력이 안 되면 어떻고 준비가 또 안 되면 어떻습니까? 낳으면 또 준비가 됩니다. 부모들이라는 원래 완벽한 존재가 될 수 없는 것이다 라고 생각하고, 그걸 같이 채워나가고 그러는 과정을 또 서로 티키타카 하면서 또 맞춰보고, 이런 게 또 부부의 어떤 연이기도 하고 뭐 그런 거니까, 또 앞으로 어떤 미래가 또 저를 기다리고 있을지는 모르겠으나 또 굉장히 기대가 많이 되고 잘 될 거라고 믿습니다. 이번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도 항상 즐겁고 행복한 일만 가득하시길 기원드리면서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출산!
해본 적이 있어요?